더욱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여름 사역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 봅시다. 당신이 바로 교사입니다. 네, 뒷사람하고도 당신이 바로 교사입니다. 우리 한번 인사해 봅시다. 네, 2층에 계신 분들도 서로 멀지만 당신이 바로 교사입니다. 이렇게 같이 인사해 봅시다. 인사를 하면서 나는 교사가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오후 예배 나온 것 뿐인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가 다 교사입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믿었기 때문에 다음 사람을 위한 교사입니다. 또한 가정에 아이들이 있다면 아이들을 향한 부모이지만 또한 교사입니다. 교회의 어린아이들을 볼 때, 그 어린아이들을 볼 때 가르치는 그 선생님의 담임 선생님만 교사가 아니라 그 아이보다 신앙이 더 많고 나이가 많은 우리들이 바로 그 아이의 모두의 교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 그 아이들은 배웁니다. 배운다는 것, 그 나에게 배움을 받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책임감이 굉장히 큽니다. 이 시대가 매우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힘든 시대가 되었고, 우리의 젊은 아이들, 우리들의 주일학교에 있는 아이들을 보면 아, 한국교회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라는 고민도 참 많이 됩니다. 또한 이 땅에는 유혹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일날 교회에 가지 못하게 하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그 아이들을 가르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이 아현교회의 미래가 그 아이들에게 있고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이 아현교회의 미래는 우리가 얼마나 잘 가르치고 양육하는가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르치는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 교사 헌신 예배 때 각 주일학교의 교사분들이 여기 계신데 그분들에게 큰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책임을 감당하기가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참 어렵습니다. 내 자식도 가르치기 힘든 시대에 참 어렵습니다. 저도 이제 2살밖에 안 된 딸을 데리고 있는데 뭐 교육 이렇게 할 건 없겠지만 요즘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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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면 어떻게 할까요? 네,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근데 요즘 말귀를 알아듣습니다. 근데 대답은 네가 아니라 네, 이거부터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귀여울 텐데 표정까지 찡그리면서 안 하겠다고 막 이런 모습을 보면서 누구 닮아 저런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아, 참 아이를 가르친다는 게 어렵겠구나.
우리 꼬마아이들뿐만 아니라 초등부, 유년부, 할 것 없이 유치부에서 청년에 이르기까지 가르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말귀를 못 알아듣는 아이들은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힘들고, 말귀를 알아듣는 애들은 알아들으면서도 안 해서 힘들고, 이런 여러 가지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가르치는 게 힘듭니다. 아이들도 잘 나오면 모르겠는데 잘 나오지도 않고, 나온 아이들도 말도 잘 안 듣고, 어떤 교사 선생님이 또 이런 일을 겪은 적도 있습니다. 이제 공과 공부를 시작하려고 딱 기도를 시작했는데 반 아이들과 함께 시작하려고 기도하고 눈을 떠보니까 자기만 남아있고 아이들은 한 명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끝난 것도 아니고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이처럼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게, 아이들을 감싸 안고 양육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우리 교사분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마음에 함께 계시지 않으면 그 일을 감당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믿음으로 해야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만 그 아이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그 아이들을 잘 양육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그 아이들을 믿음의 자녀들로 세울 것인가? 여러 방법이 있고 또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지만 이 시간에는 여호수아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단 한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9절부터 24절까지 읽었지만 우리 다시 한번 1절부터 8절까지, 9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백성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멘. 신기하게 19절과 24절까지 내용과 겹치는 부분이야. 똑같은 이야기를 두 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할 것이니라 해놓고 19절부터 24절은 그렇게 하였더라. 이게 뭐 중요한 일이라고 요단강물을 건널 때 그 안에 있는 돌들을 대표 한 명씩 모아다가 12개의 돌 무더기를 쌓은 게 뭐 중요한 일이라고 4장 처음과 끝에 두 번이나 이렇게 기록하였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넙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을 너에게 인도하겠다라는 것을 이루는 첫 시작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아버지와 어머니들은 실패한 일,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적었기 때문에. 그래서 애굽에서 온 사람은 다 죽고 광야에서 태어난 아이들, 태어날 때부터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았던 그 믿음의 세대가 드디어 가나안 땅을 향해 들어가는 첫 걸음, 하나님의 약속을 드디어 맛보는 그 세대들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그 첫 시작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요단강 물을 건널 때에 12개의 돌을 취하여서 너희가 유숙하는 곳에 이제 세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길갈이라는 곳에 12개의 돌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만약에 너희 자손들이 아비에게 묻거든 그 12개의 돌을 보고 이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거든 요단강을 하나님께서 건너게 하셨다. 물이 흐르는 요단강을 제사장들이 그 언약궤를 메고 들어갔을 때 물이 멈췄고 드디어 가나안 정복의 첫 시작이 되었다. 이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첫 역사가 시작되었다. 그런데 무엇라고 말하니까 마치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던 것처럼 이렇게 가르셨다. 그러면 계속해서 교육이 됩니다. 우리가 애굽 땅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건져주셨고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해주셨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우리를 돌보셨고 드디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해주셨다. 그 돌 하나 때문에 하나님 이스라엘과 함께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민족과 함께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에 대해서 그 자녀들에게 교육할 수 있는 그 시청각 재료가 된 것입니다. 그 돌들을 기념비를 세워서 하나님을 알게 하라, 너희 자녀들에게 가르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념비라는 것, 기념이 될 만한 것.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오랜 역사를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된 기념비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김영기 목사님과 북한산에 올라간 적이 있는데 봉우리 이름이, 올라간 봉우리 이름이 보니까 비봉이라는 데가 있었습니다. 왜 비봉일까 하고 봤더니 비가 하나 세워져 있습니다. 아니, 저곳에다가 어떻게 비를 세울 수 있었을까? 그냥 사람이 올라가기도 했는데 어떻게 돌을 가지고 올려놨을까? 보니까 그 비봉의 높이는 해발 560m였습니다. 또 이 비가 어떻게 세웠을까 하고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진흥왕 순수비였습니다. 아니, 그 시대에 어떻게 올려놓을 수 있었을까? 더 웃긴 건 그 진짜는 비바람에 훼손될까봐 다시 내려다 놓고 2006년에 가짜를 복원해서 거기다 세워놓았다고 합니다. 그 비가 있으니까 제가 보고 이게 뭘까 하고 인터넷에 찾아본 것처럼 보고 궁금증을 유발하게 하는 것. 12개의 돌을 보고 아버지 저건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것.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입니까? 물어볼 만한 것이 있는가? 그 말씀을 통해 이 물어볼 만한 것이 우리에게도 있는가? 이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하나님의 자녀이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우리에게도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있을까요? 기념이 될 만한 것. 만약에 집안에 엄청 오래된 성경책이 하나 있다면 애가 물어볼 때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너의 할아버지가 보던 성경책으로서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지만 과연 그럴 만한 것이 우리에게 있는가? 그런데 물건적인 것, 때로는 12돌 세우는 거나 이런 뭔가 눈에 보이는 것들은 어떤 역효과가 있냐면 마치 이스라엘 시대 때 모세가 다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다 불뱀에 죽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무엇을 세웠습니까? 놋뱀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놋뱀을 보는 자마다 살 것이다 라는 것. 그런데 그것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나중에는 우상이 되어서 그것 자체를 섬기게 되는 일들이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기념이 될 만하고 우리에게 물어볼 만한 것이 있고 우상이 되지 않은 그런 것이 무엇이 있을 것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행동해야 돼? 왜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야 돼? 우리는 왜 다른 사람과 달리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했을 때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만한 것이 우리에게 있는가? 우리 가정에 있는가? 우리 반에 있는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것으로 말한다면 선생님들에게 그러한 모습들이 다 있어야 하는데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한 갈라디아 5장에 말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이제 후로는 나를 괴롭히지 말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 라고.
스티그마라고 부르는 그 흔적, 그 흔적은 무엇이냐면 예전에 로마 시대 때 노예에게 이렇게 표시를 하는 흔적이었습니다. 노예를 만들 때 어떻게 표시합니까? 펜으로 하거나 매직으로 하면 지워지겠죠. 그래서 쇠를 불에 달궈서 지집니다. 그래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그 흔적을 남깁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은 그러한 흔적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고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내가 가지고 있다. 바울에게 그런 흔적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어떻게 보면 자신이 복음 사역을 하면서 겪었던 고난과 상처, 몸에 있는 상처를 그 상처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깊게 본다면 그가 가지고 있는 행동들, 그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열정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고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있어서, 영혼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있어서 내가 그들에게 복음을 위해 전하고 매를 맞고 쫓겨나기도 하고 욕을 당하기도 하는 그런 흔적이 나에게 있다. 당신은 왜 그렇게 행하십니까? 라고 말할 때에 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흔적, 어떻게 보면 12돌과 같은 그런 것들이 사도 바울의 삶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모든 교사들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몇 가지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의 삶에 이러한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선생님이라면, 교사라면, 주일학교 교사라면, 가정에서 아이들을 가지고 있는 부모 교사라면, 교회에 나와 있는 어른들이라면 첫 번째, 교사로서 예배에 대한 열심이 있어야 합니다. 특히 주일학교 교사라면은 절대 예배에 빠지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아, 우리 선생님이 예배에 빠지지 않는 것처럼 나도 예배에 빠지지 않아야겠다. 한 무리를 가르치는 교사로서 주일 예배에 빠진다면 그 아이들의 삶에도 무의식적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아, 급한 일이 있으면 예배에 빠져도 되겠구나. 예배가 그리 나의 일과 부딪혔을 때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될 것입니다. 아무리 100번 가르치는 것보다 교사의 삶의 모습으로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주 급한 일, 생명에 관한 일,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빠질 수도 있겠지만 정말 목숨을 걸고 주일학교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봅니다. 우리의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 여러 번 특별히 시간을 내서 평일에 볼 수 있겠지만 그들의 영혼을 대할 수 있는 것은 딱 일주일 한 번입니다. 그들을 위해 또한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절대 예배에 빠지지 않는, 또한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다른 예배에 열심을 내는 우리 모든 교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접하고 말씀을 깊게 새기고 될 수 있다면 중요한 구절들을 외우고 정말 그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그 말씀을 전하는 교사들이 되어야 합니다. 가끔 정말 주일학교 공과 시간에 무엇던 것들을 얘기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가, 공과를 열심히 준비해야 됩니다. 오는 길에 한번 본다든가, 주일학교 예배 때 와서 사역자분들이 설교하는 가운데 잠깐 잠깐 보는 것은 가장 나쁜 교사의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미리 공과를 잘 준비하고 평소에 성경 말씀을 잘 보고 또한 교회에서 행해지는 여러 가지 성경 공부들이 있습니다. 크로스웨이, 교리 공부, 제자훈련, 자신에게 기회가 되는 대로 그 모든 것에 열심을 내서 말씀을 듣는 일이 중요합니다. 많이 듣고 많이 접하고 묵상해야지 그 아이들에게 올바른 말씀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주일학교 교사면 말씀으로 전해야 되는데 자신이 말씀이 부족하니까 자꾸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선생님들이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나 하고 고등부 이 성경 공부, 공과 공부 시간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한 분은 정말 유명하신 학원 선생님이시거든요. 맨날 성경에 관한 이야기는 안 하고 어떻게 해야 공부를 잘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대학에 잘 갈 수 있는지, 너네가 열심히 공부해야 대학에 가야지만 너의 인생들이 성공할 수 있다. 그러니 이 시기에 중요하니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이런 말들을 하고 계신 겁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지나갈 때마다 그런 이야기를, 세상에서도 다 하는 이야기들을, 그리고 세상과는 다른 이야기, 말씀에선 이야기들을 전해줘야 할 교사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아현교회에는 그런 교사들이 한 명도 없을 줄로 믿습니다. 항상 말씀을 접하시고 말씀으로 항상 묵상하시고 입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들로 그 맡겨진 양들을 먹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부모로서도 맨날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 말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 또한 신앙의 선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강한 말씀의 확신과 복음의 확신과 그것을 전파하는 데 있어의 선포입니다. 교사라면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되고 복음의 능력에 대한 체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에게 이야기해 줄 때 어떻게 이야기해 줘야 합니까? 강력하게, 확실하게 그 아이들에게 말해줘야 합니다. 교회 나와봐. 그러면 좋아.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언젠간 좋아질 거야 라든가 하나님께서 널 붙들어 주시면 너가 변화될 수도가 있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명히 너는 변화될 거야. 하나님께서 너에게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너가 반드시 구원받고 정말 하나님의 중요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아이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죠?
얘도 똑같네 한심하고, 때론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아유, 얘도 크게 되긴 안 되겠다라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영혼 한 영혼을 맡고 있는 주일학교 교사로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합니까? 이 한 명의 아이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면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귀 쓰임 받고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교회에 잘 나오지 않는 아이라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면 하나님의 큰 일꾼이 될 거야 라는 강한 확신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교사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고 그 가운데 그 아이들에게 전하여 줄 때 아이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정말 예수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을 보시면서 귀하게 여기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불러주신 제자들이 사실 별 볼 일 없는 사람도 많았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 불러주시고 그와 함께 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성령을 주셨을 때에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한 그러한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또한 이 사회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빛과 소금이 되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그 모든 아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번째는 우리의 삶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직한 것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모든 모습입니다. 주일학교 사역을 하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아이들과의 약속입니다. 약속을 해놓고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교회 선생님도 우리 엄마 아빠와 똑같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행동 하나를 하더라도 정직하고 정말 바르게, 바른 모습으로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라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실 이런 말을 하면서 저도 부끄러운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그 아이들에게 진심으로 대하고 존중하고 이 삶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볼 때에 뭔가 특별한 것, 다른 것과는 다른 것, 이 12돌도 어떻습니까? 다른 자연 관광과는 다른 것, 뭔가 특별한 것 물어보게 만드는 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이 선생님은 왜 이렇게 뭔가 다를까? 세상 사람들과 이 우리 교회 선생님들은 왜 다를까? 왜 선생님은 이렇게 행동하는가? 우리의 부모님은 왜 다를까? 다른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과 왜 다르게 살아갈까 하는 질문들이 우리 아이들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우리는 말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이다. 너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줄 수 있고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어릴 때부터 저는 신앙이 너무 강한 가정 가운데 살았습니다. 너무 엄격하고 강한 가정에 살았는데 어릴 때 이제 태권도 학원을 다니게 됐습니다. 태권도 학원을 다니면 처음에 띠가 무슨 띠인가요? 하얀 띠죠. 어떤 태권도 학원은 하얀 띠 창피하니까 노란 띠부터 주는 태권도 학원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보통 하얀 띠부터 줍니다. 한 달이 지나면 노란 띠가 됩니다. 그렇죠? 그럼 매달 매달 이렇게 조금씩 지나가면 파란 띠, 그 다음에 빨간 띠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빨간 띠를 따면 이제 그 다음은 어디죠? 검은 띠. 어린아이들은 품띠에서 검은 띠와 빨간 띠가 섞여 있는 띠를 줍니다. 그런데 그것을 따려면 단증을 따야 되죠. 품증을 따야 됩니다. 심사를 봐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게 항상 심사가 주일날 예배 시간에 있는 겁니다. 주일날. 어떻게 해야죠? 아버님한테 말했습니다. 이제 다른 아이들과 같이 품띠를 따려면, 검은 띠를 따려면 이제 시험을 봐야 되는데 어떡하나요? 아버지의 말씀은 계속 빨간 띠 해라 라고. 뭐 그거 딸려 그러느냐? 계속 빨간 띠 해라. 빨간 띠를 3개월 다니니까 제 밑에 있던 애들도 다 품띠 검은 띠를 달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야죠? 뭐 간둬야죠. 차별이 있으니까, 창피하니까. 그래서 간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시 다니고 싶어서 다시 이사를 이제 서울로 오고 다시 태권도를 하고 싶어서 친구 따라 갔습니다. 다시 어디부터 시작하죠? 하얀 띠. 근데 전에 좀 다녔다 그러니까 노란 띠부터 시작해 주더라고요. 노란 띠를 달았습니다. 그 다음엔 파란 띠, 그 다음엔 빨간 띠. 이제 뭐 봐야 되죠? 또 품증 심사를 봐야 되죠. 근데 또 주일날 있는 겁니다. 아버지에게 여쭤봤더니 뭐라 그랬을까요? 그냥 빨간 띠 해라 라고 하셨습니다. 억울하잖아요. 억울하잖아요. 그런데 결국 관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아버지한테 따졌습니다. 왜 다른 사람들 다 하는데 교회 다니는 애들도 다 그때 시험 봐서 다 빨간 띠에서 품띠 따고 검은띠 따고 차고 다니는데 왜 나는 이래야 합니까? 라고 말할 때 아버님께서 한 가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평생 잊지 못하는 이야기고 뭐 성경 공부 시간이나 청년들에게 몇 번 해준 이야기입니다. 귀가 두 개 있는 토끼가 있었습니다. 정상이죠. 토끼는 귀가 두 개인 게 정상입니다. 표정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의 표정도 있는데 분명히 토끼는 귀가 두 개여야 정상입니다. 근데 그 토끼가 이사를 갔습니다. 섬에 이사를 가는데 보니까 거기 토끼는 귀가 다 한 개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떤 토끼가 정상이죠? 아니죠. 그래도 두 개 있는 토끼가 정상의 토끼입니다. 그 섬에 사는 토끼가 다 비정상이죠. 그렇죠? 귀가 하나 있는 토끼는 하나님께서 두 개로 만들어 주셨는데 하나 있는 토끼가 비정상입니다. 근데 귀 두 개 있는 토끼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왜 나만 이상하지? 왜 나만 두 개지? 어떻게 여기서 살아가지? 하고 귀를 하나 잘랐다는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버지가 그 말을 해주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귀가 두 개인 토끼가 정상인데 그 두 개를 가지고 다른 토끼와 다르게 정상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아름다운 삶이다 라고 말해 주셨습니다. 이 사회에는, 이 세상에는 귀가 한 개 있는 토끼보다 귀가 두 개인 토끼가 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정상인 토끼가 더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상인 토끼는 귀가 두 개 있는 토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정상인 토끼가 귀가 하나 있는 토끼를 보고 자기의 귀를 자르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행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셨고 그 말씀을 알고 구원받은 백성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정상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는 삶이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귀가 하나밖에 없고 그것이 좋아 보이고 모든 사람들이 그게 정상이라고 말하고 오히려 우리에게 비정상이라, 왜 그렇게 살아가느냐, 왜 그렇게 힘들고 불행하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아름다운 삶, 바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은 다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갈 때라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자녀들이 보고 왜 우리 집은 다 귀가 두 개야? 라고 물어볼 때 당당하게 이것이 정상인 삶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고 나중에 천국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삶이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 힘들고 어렵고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시대에 강력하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학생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교사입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는, 우리의 자녀들을 가르치는, 우리 교회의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며 열두 돌과 같이 정말 우리의 자녀들이 물어볼 만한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지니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